일 점 이 톤 냉동 탑차 전륜 쪽 하체 부싱 교환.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하체 정비 전문점 부산 구포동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운전석 앞쪽 판스프링의 샤클핀 모습입니다. 하체 부싱이 많이 마모되어 유격이 심하게 발생하고 소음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일 점 이 톤 탑차 이천십사 년식 사십이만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전륜 쪽의 하체에서 뚝뚝 하는 소음과 함께 주행 상태가 심하게 불안정하다고 합니다. 차체의 프레임에 단단히 박혀있는 부싱을 빼내려면 샤클핀을 산소불을 이용해서 절단을 해야 합니다. 샤클핀을 빼내야 하는데 쩔어 붙어서 안 빠집니다. 특수 지그의 이동식 유압 프레스 장비가 있어야 합니다. 중노동의 노가다 정비, 탁 쳐다보는 순간 엄두가 안 납니다. 일 점 이 톤 오래된 차량들 부싱이 다 쩔어 붙어서 안 빠집니다. 망치질 몇 번 해보다가 그대로 조립해서 그냥 타세요 하고 맙니다. 판스프링의 끄트머리에 있는 이 부싱도 야무지게 쩔어 붙어서 빼는데 애를 먹습니다. 자동차 하체 정비는 안전하게 잘 해야 합니다. 아차 하는 순간에 사람이 다칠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운전석 전륜 쪽의 차체의 프레임에 박혀있는 직부싱과 판스프링의 끝에 있는 부싱을 힘들게 빼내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제는 특수 지거와 아답터, 유압 프레스 장비를 이용하여 부싱을 박아 넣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많이 싣기 위해 전륜 쪽도 판스프링 방식으로 만들어진 일 점 이 톤 봉고쓰리, 튼튼해서 무거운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어 어쩔 수 없이 일 점 이 톤을 많이 운행들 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전륜 쪽의 좌측 완전히 쩔어 붙어서 엄두가 안 났던 부싱을 산소불과 유압 프레스 장비를 이용하여 빼내고 항가핀과 샤클핀 그리고 부싱을 교체하고 조립하였습니다. 이제는 전륜 쪽의 우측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우측 판 스프링의 앞쪽 부싱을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렛대의 큰 대드라이브를 이용하여 이리저리 제끼면서 힘을 가하면 빠집니다. 지금 이 차 정말 알뜰 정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질병 일 점 이 톤 차체 프레임에 붙어있는 직부싱과 판스프링의 부싱 앞쪽과 뒤쪽 모두 힘든 작업입니다. 일 톤 트럭은 고무 부싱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일 점 이 톤 트럭은 단단한 강성의 고무와 쇠로 합성으로 만들어진 부싱 타입으로 야무지게 쩔어붙어 박혀 있습니다. 원래 오 톤, 십오 톤 등 대형 화물차에는 이곳 샤클핀, 항가핀에 구리스를 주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 주기적으로 구리스를 주입하면 아주 부드럽고 유연하고 소음도 발생하지 않는데, 일 점 이 톤 트럭은 같은 방식의 핀인데 구리스를 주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지 않아서 쩔어붙습니다. 자, 지금 핸들을 돌리거나 요철도로 통과 시 뚝뚝 하는 소음과 함께 하체 유격으로 주행 불안정 상태가 심했던 전륜 쪽의 좌우 부싱을 교체하였습니다. 차 나오고 나서 한 번도 주입하지 않은 프로펠러 샤프트와 좌우 너클에 구리스를 주입합니다. 그리고 요철도로 통과 시 매우 흔들림이 심하고 주행 불안정이 나타나는 스테빌라이저 부싱과 링크 반도를 교체합니다. 스테빌라이저는 움직이는 부분 판스프링 시트에 붙어있고 움직이지 않는 부분 프레임에 고정되어 차량이 주행할 때 차체의 흔들림을 잡아주며 노면에서 올라오는 잔진동과 좌우 핸들링 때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스테빌라이저입니다. 일명 활대 부싱이라고 하는데 활대 부싱과 활대 링크 부싱들이 헐렁해져서 유격이 발생한다면 심한 흔들림과 주행 불안정성이 나타나요. 이미 이 차는 헐렁해진 상태입니다. 모두 교체합니다. 연장이 안 들어가 작업성이 안 좋습니다. 이제 차를 몰아볼 일만 남았는데 운행해 보시면 대번에 알 수 있지만 전륜 쪽은 차가 탱글탱글 할 것입니다. 후륜 쪽도 작업을 하기는 해야 하는데 시간이 부족합니다. 중노동의 하체 정비 작업, 시간이 제법 걸리는 작업입니다. 작업하고 나면 콧구멍이 새카맣습니다. 멀리서 오셔서 새벽부터 기다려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